안녕하세요, 홀리샷의 김대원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이 티 박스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볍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대부분 음, 이렇게 티 박스에 서셔서 중앙 혹은 본인들이 좋아하는 쪽으로 그냥 티를 꽂고 어, 코스를 공략을 하세요. 근데 사실 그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불리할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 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오른쪽에 티를 꽂고 스윙을 한다 하면 시야가 상당히 막혀 있습니다, 오른쪽이. 그래서 이 홀 같은 경우는 만약에 드로우 플레이어면 굉장히 어, 압박감이 있는 상황이에요. 대신 이제 페이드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낫겠죠. 그래서 구질에 따라서 만약에 이런 경우는 오른쪽이 막혀 있다 싶으면 페이드, 페이드를 구사하는 플레이어라면 훨씬 괜찮겠지만 드로우 플레이어는 상당히 불리한 점이 있다. 자, 그러면 이쪽으로 옮겨 볼게요. 자, 저희가 이 티를 꼽는 위치만 바꿔도 시야가 훨씬 트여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드로우 플레이어 같은 경우도 훨씬 더 쉽게 공략을 할 수 있고 페이드 플레이어도 페이드를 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원하는 위치, 내가 좋아하는 위치 혹은 그냥 중앙에서 어, 티를 꽂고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스의 레이아웃을 보고 저희가 어느 위치에서 티를 꽂고 스윙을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어느 위치가 더 좋아 보이는지 한번 오른쪽 왼쪽 중앙을 잘 움직이시면서 음, 코스를 파악하고 스윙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왼쪽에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티 박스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저처럼 티 박스를 잘 활용해서 홀리샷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홀리샷의 김대원 프로였습니다. 여러분 모두 홀리샷 하세요!